안녕하세요. UiPath Change Impact Analysis for SAP 소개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규모 SAP 환경에서는 시스템 업그레이드, 구성 변경, 맞춤형 개발 등 변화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에는 위험이 따릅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별표 무엇이 고장 날 수 있으며 테스트를 어디에 집중해야 하는가? 별표입니다. UiPath Change Impact Analysis for SAP는 이 질문에 빠르고 정확하게 답합니다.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예시에서는 세 개의 트랜스포트를 분석합니다. SAP 환경의 기술적 의존성을 분석하여 변경에 영향을 받는 업무 트랜잭션과 테스트 케이스를 정확히 식별합니다. 덕분에 정말 중요한 부분에 테스트 역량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데모 시스템에서 세 개의 트랜스포트를 선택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 특정 트랜스포트를 검색한 뒤 Analyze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몇 초 안에 종합적인 히트맵이 생성됩니다. 이 히트맵은 backslash sign 별표 무엇이 변경되었는가? 무엇이 영향받았는가? 어디에 집중할 것인가? Backslash sign 별표를 알려줍니다. 모든 것을 재테스트하는 대신 필요한 부분만 검증합니다. 파란 상자는 기능이 영향받았고 해당 테스트 케이스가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빨간 상자는 기능이 영향받았지만 테스트 케이스가 없음을 뜻합니다. 이는 테스트 포트폴리오의 공백을 나타내므로 추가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해야 합니다. 히트맵은 전체 그림을 제공합니다. 영향받지 않은 트랜잭션을 숨기면 중요한 것에만 집중할 수 있어 테스트 주기가 단축되고 비용이 절감되며 비즈니스 중단이 줄어듭니다. 목록 보기에서는 영향받은 트랜잭션을 이름, 유형, 담당자, 변경을 도입한 transport, 그리고 테스트 중요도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케이스가 없는 기능은 히트맵에 표시된 대로 Autopilot 기능을 통해 자동으로 새 테스트 케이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툴은 UI 수준뿐 아니라 API 수준에서도 변경 사항을 파악하도록 돕습니다. Query, IDoc, RFC, 비오피아이와 같은 어떤 API 인터페이스가 영향받았는지 추가 정보를 제공합니다. Transport 이름과 영향받은 비오피아이가 표시됩니다. 현재 시나리오에서는 보안 keycode 영향이 없지만 만약 존재한다면 해당 트랜잭션과 사용자를 보여주는 히트맵이 제공됩니다. 따라서 보안 영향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업그레이드, transport 배포 또는 SAP 에스포하나 준비 등 어떤 상황에서도 테스트해야 할 항목과 그 이유를 명확하고 우선순위화된 목록으로 제공합니다.
UiPath Change Impact Analysis를 통해 반응적 접근에서 선제적 접근으로 전환하여 위험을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전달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AP 시스템의 모든 변경에 자신감과 명확성을 더해 봅시다.